국내 식당에도 오고 이제 영상 촬영하러 가겠습니다. 파타야 가려고 버스 기다리려고 합니다. 버스 지하로 내려가는 거고 4층. 와, 여기 사람들 기다리고 있어요. 버스 기다리는 것 같아. 버스. 여기 버스 기다리려고 7시 가는 버스 시간표 있습니다. 7시부터 145. 여기는 데이터 기가 바이트. 버스 가는 방향. 피곤해서 자고 있어요. 나 깜짝 놀랐어요. 여기서 물어봤어요. 버스 요금 얼마 정도 나가는지, 택시비. 근데 물어보니까 2500바트 달라고 하십니다. 2500바트. 너무 많이 달라고 그래요. 2500바트씩이나. 여기는 버스 기다림. 택시 누르면 택시가 오는 것 같아요. 자판에 현금 이축이 있고요. 여기는 7번 방, 7번. 우리가 가는 방향은 버스 기다려야 돼요. 8번 쪽으로. 와, 너무 많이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어떤 데는 3000바트, 파타야까지 가는데 3000바트 달라고 그러네. 그러다가 도전이 포기하고 7시에 버스를 기다리려고 합니다.
아, 너무 많이 나와요, 요금이. 3000바트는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 파타야까지 가는데 1시간 한 30분, 40분 정도 걸리는데 그렇게 요금을 부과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 여기 8번 출구. 여기 직원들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위에 내려가는 택시, 지하철 타는 쪽이고, 아무튼 7시까지 기다리려고 합니다. 여기는 매점이고 7시까지. 그만 하겠습니다.